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お疲れ様です。
なわけないと思うよ。
아니, 이거 뭐라 하죠? 뭐랬지? 시오. 뭐라고 하시는 거야? 와, 근데 약간 뭐지?
すごいね。秋田市内がこれ、ここ
모래집 같은데?
ちょっとここからここまで。電車で。車で何分ぐらい。秋田市内からそこでほぼなんか渋滞なしで。
그러니까 미소로 먹으래요. 냉나라. <laughs> 그럼 냉나라잖아요, 냉나라.
저 진짜 나라인 줄 알았어요. 나라처럼 생기지 않았어요?
어, 냉나라.
향은 현대.
네?
아, 진짜요?
もんちゃんね、最近元気ないよ。
안에 이게
응?
이게 참치.
もうだから。
완전 그 노란 고기가 잘 돼서.
뜨거워.
근데 완전 못 먹을 정도야.
맛있어, 근데.
독특해. 확실히 세트는 내가 안 시킬 거를 나오니까 좋은 것 같아요.
편의점 그거 털어야 돼.
俺でも仕事せんわ、そんな。せめて会社に迷惑
완전 거북목이었는데. <laughs> 거북목 먹고 있었는데.
なんかこう現地の人に人気の日光が大体そうです。日光の二次試験でめちゃくちゃ
이거는 연골이거든요. 손질이는 연골이 꼬리뼈가 있어가지고.
そうそうそうそう。しかも日光の国立大学で、最近ね、うちの弟がアクセンチュアっていうヤクザがね、アラバーだと俺入社した時からフランクな付き合いだ。いろいろ変わってるわけですよ。仕事ができないとかして、なんでおかしいものをしない足し算ができない。割り算ができない。
2주 뒤에 바로 가는 거야.
エビスさんじゃない。そのままゴミ箱に直行。いやいやいやいやいや、こんな。まあそうやね。本当そうだね。
쉬어먹을 수는 있는데 그거를 미리 얘기를 해야지.
青近くはお前
뜨거울 것 같은데? 뜨겁다고 했어요. 엄청 뜨거워요.
ね。俺が石灰まいて。なんかめちゃめちゃ電気豊富じゃねえ。
めちゃめちゃ周りから
さあ、ダメな申し入れじゃねえ。俺がこの日行ったら役者トイレ入って2000円ぐらい。
はい。전 5,075엔. 자. 5179. ごちそうさまでした。
これは頭さんが大好き。頭さんとね。
수고하셨습니다. 이거 카시라였죠.
네.
카시라를 오미소, 미소에 먹으라고.
네.
헷갈리지 않게 먹읍시다.
숯불 맛이 제대로 배웠네.
그럴 것 같아. 일본 친구는 절대 안 해. 별로 얘기가 없는 것 같아서. 주문을 하는 얘기가 없어서.
못 먹겠다.
그래도 이건 진짜
냄새 나는 것 같아요, 제 입에서.
낫또만 들어있어서 못 먹었을 텐데.
음.
어. 냄새가 되게 좋은데? 뭐지? 왜 냄새가 이렇게 좋은 거지? 음.
맛있어요?
음. 즙이 가득해.
진짜 뜨거워. 안 찍고 밥 먹으면 이제 11시 넘어서 거의 먹는 거니까.
아니, 근데 말 걸면 마스터가 올 것 같아.
맞아요.
마스터가 되게 진짜 일을 자기 가게니까 그렇겠지만 하겠지만 되게 빠릿빠릿하게 하는 혼질이었죠. 아, 혼질이 맛있어 보여, 역시.
책임지는. 미묘한 그 술 맛이 나요.
술이니까요. <laughs> 그것이 술이니까.
위스키 같은 약간 소주 같은 약간 그 이 정도면 먹을 수 있지.
여기 그 흔한 영어 메뉴도 없잖아요.
그쵸.
어.
근데 이거 번역기 돌리면 다 나올 것 같아.
그건 그렇죠. 와, 테이블하게 겁나 커.
그냥 정갈하게 잘 써져 있어서.
그래, 깔끔하게 더럽게 안 써놓고. <laughs> 저거는 안 되겠지만.
응, 응. 저거는요. 저 나란 못 읽어.
한국말 돼. 뜨거워.
반말하는 사람 너무 많아가지고.
누가?
대부분 다 저한테 반말해요.
직원들이요?
응.
그래요? 아이고. <laughs> 뭐 하는 거예요? 아이폰한테 준 거예요? <laughs> 먹으라고? 배고팠지, 아이폰?
잘 먹으자.
<laughs> 배불렀지야. 진짜 닭고기 같다.
맞아요.
응.
딱 치킨 맛.
응. 응, 맛있네. 왜 시키는지 알겠다. 응.
짭조름하니 그냥.
달짝지근하면서.